저 진짜 팬이에요. 먼저 마이크 드릴게요. 여기 계신 분들이 먼저 인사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What did you want to say? One, two, three. 네.
안녕하세요. 너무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Nice to meet you all.
그럼 이제 의자에 앉아서 대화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Thank you.
오늘도 역시나 정말 아름다우신데요. 오시는 길은 괜찮으셨나요?
네, 저는 잘 왔는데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먼 길을 와주셔서 제가 오히려 더 궁금하네요. 네.
글로벌 아이콘으로서 굉장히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계실 텐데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좀 가장 우선시하고 있는 루틴이 어떤 건지와 그리고 그 루틴을 지키는 이유가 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사실 식상한 답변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꾸준히 매일 운동하려고 하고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이제 새로운 도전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네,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그런 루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면의 아름다움에 집중하는 wellness와 건강 트렌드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 전지현님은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균형 있게 유지하고 계시나요?
뭐 글쎄요. 뭐 너무 칭찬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아름다움은 뭐 제 내면의 여정을 사실 그대로 반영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에게 내면의 건강과 그 외면의 관리가 어떻게 보면 그 하나의 여정임을 존중할 때 그 비로소 온전한 나 자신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하는 뷰티나 wellness 비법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일단은 뭐 자신만의 길을 믿고 그걸 굉장히 자신감 있게 받아들이는 것이 그 사람들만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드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